이파라파 냐무냐무. 이지은 그림책. 마시멜롱 마을. 이파라파 냐무냐무. 이파 라파 냐무 냐무. 이파라파 냐무냐무. 쟤 누구야? 털숭숭이 무서워. 이파라파 냐무냐무. 말을 하는 것 같아. 이파라파 냐무냐무? 이파라파 냐무냐무. 이파라파 냐무냐무. 냐무냐무. 냐무냐무무. 냐무냐무. 냐무냐무 냐무. 냐무냠냠냠 냠 냐냐냠 냠냐냠 냠냠냐냠 냠냠냠. 우리 마시멜롱들을 냠냠 맛있게 먹겠다는 말이야. 우리를 냠냠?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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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냠냠냠냠냠. 마시멜롱 살려! 지글지글지글 고소고소 고소 고소 고소. 냠냠냠냠. 냠냠냠냠냠. 덜숭숭 찌릿 뾰족 무시무시. 이대로 냠냠 먹힐 수 없어요. 우리도 싸울 수 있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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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피용! 휙! 휙! 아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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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짝.
더더더더더 도망 도망 도망! 후퇴다 후퇴! 좋은 생각이 있어요. 털숭숭이가 잠든 사이에 꽁꽁 묶어서 꼼짝 못하게 하는 거예요. 성공! 잡았다 냥! 사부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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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부작. 으차 으차 으차. 슥 슥. 번쩍. 얘 깼어. 벌떡. 우와! 냥! 마시멜로 날아간다! 이제 뭘 하지? 털숭숭이가 힘이 너무 세. 이제 남은 방법은 하나뿐이에요. 활활 불을 던지는 거예요. 불 공격! 활활 활활 활활. 활활 활활 활활. 자기야! 정말 털숭숭이가 우리를 냠냠 먹으려는 걸까요? 털숭숭이는 아무 짓도 하지 않았는데요. 뾰족한 발톱, 시커먼 털, 천둥 같은 목소리, 덩치도 무시무시해. 가만히 있으면 냠냠 먹힌다. 가봐야겠어. 이빨 아파 냐무냐무, 이빨 아파 냐무냐무. 털숭숭아, 털숭숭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활활활활. 따끈따끈해. 활활활활. 발사! 슝, 슝. 화르르륵. 피슝. 후룩, 후루룩, 탁탁. 이겼다! 졌다! 휴, 하마터면 구워질 뻔했어.
이빨 아파 냐무냐무.
그만! 소리 지르지 말고 말해. 천천히 또박또박. 뚝!
아, 이빨 아파. 너무너무.
아, 그랬었구나. 이빨 아파, 냐무냐무. 냐무냐무, 이빨 아파, 냐무냐무, 이빨 아파, 냐무냐무. 이거는 다 먹어. 냐무냐무, 배고파. 이빨 아파, 냐무냐무, 버글버글, 치약치약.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냐냐냐. 마시멜롱 마을 털숭숭이 환영.